아기의 영상을 보고 그 다큐멘터리 전도사님은 풀 이제 영상으로 다 봤거든요. 근데요, 진짜 많이 울었습니다. 운 이유는 하나예요. 뭐 깨달아지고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부끄러웠어요. 저는 팔다리가 다 있습니다. 팔다리가 다 있는데 그 말을 하기 힘들었어요. 제가 할 수 있어요. 딱 그 상황만 보고요, 나무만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산을 보지 못했습니다. 나무 하나가 쓰러지면은 저는 산이 사라지는 줄 알았어요. 나무 하나만 쓰러져 있을 뿐인데. 그리고 막 좌절하고 낭망하고 엎어져 있었습니다. 슬퍼했습니다. 인생이 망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저 친구 영상을 하나님이 보게 해주셨어요. 제가 할 수 있어요. 제가 할 수 있어요. 막 100번을 넘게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팔다리가 없는 그 꼬마 아이가 믿음 없고 악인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저 자신을 보게 됐습니다. 뭐가 그렇게 힘들다고, 뭐가 그렇게 지쳤다고, 뭐가 그렇게 끝났다고. 내 인생 고작 29살, 29살밖에 안 됐는데. 여러분 몇 살입니까? 뭐 저랑 별로 나이 차이 안 나는 친구도 있지만 우리 고3들은 뭐 거의 뭐 친구죠. 고3들은 10살 차이밖에 안 나니까. 근데 뭐 띠동갑도 있고 더 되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려운 상황과 환경을 맞닥뜨릴 때 여러분들은 뭐라고 합니까? 제가 할 수 있어요. 제가 할 수 있어요. 믿음의 태도로 살아갑니까? 아니면은 막 불신하는 태도로 살아갑니까? 여러분들은 이 시간 옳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하박국서 이 5가지의 재앙을 우리가 깊게 깊게 살펴보지는 못했지만 이 짧은 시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옳은 선택을 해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인간은 두 가지의 선택밖에 못해. 믿음의 태도, 불신하는 태도, 악인의 길, 그리고 의인의 길, 이 두 길밖에 없습니다. 차든지 뜨겁든지 하십시오. 미지근하면 안 됩니다. 미지근하면은 곪아 썩어 죽어버려요. 그 물은요, 쓸데없는 물입니다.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 뜨거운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의인의 길로 걸어가는 우리가 되길 원해요. 심는 대로 거두시는 하나님, 영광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의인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랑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십니다. 우리 중3 친구들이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될 건데 고등학생 때도 항상 함께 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고3 친구들, 고3 형 누나들, 우리 성인이 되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 떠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이랑 평생 함께 하십니다. 항상 함께 하십니다. 두려워하고 불안해할 필요 없어요. 지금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을 좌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랑 함께 하실 때에 모든 것들이 잠잠합니다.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의인을 통해서 하나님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중요합니다. 이 시간 옳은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할 때 우리 완전하신 나의 주, 이 찬양을 함께 고백하며 결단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고백합시다. 완전하신 나의 주, 완전하신 나의 주. 우리 싱어들 소리 다 올려줘요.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심는 대로 거두시는 하나님, 영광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의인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주님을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만 우리를 다스리소서. 휴대폰이 우리를 다스릴 수 없습니다. 게임이 우리를 다스릴 수 없습니다. 우상이 우리를 다스릴 수 없습니다. 돈이 우리를 다스릴 수 없습니다. 성적이 우리를 다스릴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주님 홀로 높이 받으소서. 우리 시간 함께 준비한 헌금 우리 드리면서 우리 소원 우리 한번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소원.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주님, 내가 원하는 게 있습니다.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내가 주님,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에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주님의 사랑을 노래합시다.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우리 한 번 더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고백하는 것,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주님의 구하며
구하며 그 사랑 안에 머물러서
안에 머물러 노래합니다.
사랑 노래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태도, 나는 지금 믿음의 태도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불신앙의 태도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님, 나는 악인의 길로 걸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님, 나는 의인의 길로 걸어가고 있습니까? 이 시간 주님, 내가 의인의 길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나랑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바로 잡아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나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이 시간 한번 뜨겁게 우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특별히 우리가 기도할 때에 아버지 우리의 태도를 돌아보길 원합니다. 아버지, 다섯 가지의 재앙을 우리가 살펴볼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심판하시며 아버지 우리의 삶에 왜 고난과 역경과 고통을 아버지 주시는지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삶에 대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공부해도 왜 성적이 안 오르며 아버지 내가 아버지 열심히 살아가도 왜 내 삶은 꼬여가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주님, 나의 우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의인의 길로 걸어가고 있습니까? 내가 악인의 길로 걸어가고 있습니까? 주님, 나의 삶은 아버지 믿음의 태도를 근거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불신앙의 태도를 근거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에게 주님이 힘을 주시고 주님이 은혜를 주시고 있는데 우리는 어떠한 대처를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입술에서 할 수 있습니다. 주님, 나는 할 수 있습니다. 주님, 나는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 나는 끝까지 할 것입니다. 2018년이 마무리할 때에 주님, 나의 삶에 아버지 감사의 고백이 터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2019년을 기대하며 2019년을 계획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부 한 친구 한 친구에게 주님의 사랑이 차고 흘러 넘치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믿음이 필요합니다. 주님, 깨닫게 해주세요. 주님, 깨닫게 해주세요. 주님 알 수 있게 해주세요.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에게 차고 흘러넘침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